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G80 디자인과 정말 잘 어울리는 화이트 펄 색상의 아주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차량 굉장히 가격대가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22년 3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신차 보증 시스템까지 남아있는 3천만 원대의 가성비가 정말 좋은 대형 세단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 대형 세단 G80 3.5 터보 4륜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자, 이 3.5 터보 엔진에서도 다양한 그 옵션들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전자 서스펜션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popular 패키지가 포함이 됨으로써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들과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전자 서스펜션, 19인치 휠, 내부에서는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전자 계기판, 후측방 모니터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22년 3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요. 실키로수 96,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제조사 보증 시스템이 남아 있는데요. 자, 많이 남아있진 않지만 아직까지 신차 보증 받아보시면서 일반 소모품까지 교체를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요새 보기 드문 가격대가 아주 좋은 흰색 바디에 이 G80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370마의 8901번 차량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화이트 바디의 이 G80 차량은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세련미까지 돋보이는 외관 상태들과 본넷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자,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9인치 휠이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상품화 작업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 다 해놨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들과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50%에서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흰색 바디에 이 G80 차량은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하고 상품화가 잘 된 모습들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덜 남아있는 약 20-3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이 후면부 디자인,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방향스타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눕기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들과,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의 상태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릴 텐데, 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100% 환불이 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굉장히 깨끗한 모습들과, 자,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들과 그리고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까짐이나 터짐, 해짐 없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3.5 터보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단번에 아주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자, 96,300km 탄 차량입니다. 자, 많이 남아있진 않지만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제조사 보증 시스템이 남아있는데요. 5년에 10만 킬로 먼저 돌아야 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이 버튼에 닿았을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계기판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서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 최대 7%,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들과, 그리고 좌측으로 다시 한번 가보시면은 자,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stop off 버튼, ambient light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이 전자 계기판으로 하이테크 패키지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셨을 경우에는 자, 이렇게 입맛에 맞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자, HUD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14.5인치 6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터치 패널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패널로도 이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패널로 바로 빠른 접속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일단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전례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자, 무선 폰 프로젝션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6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자, 핸드폰 그냥 연결만 하셔도 티맵이 이 디스플레이 안에 모두 바로 연동이 되는 모습들과, 자, 그리고 설정창 가셔가지고 차량창에서는요, 운전자 보조 시스템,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들이 여기서 모두 설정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HUD 설정이나 그 다음에 ambient light, 자, 실내 무드 조명까지 여기서 입맛에 맞게 변경해 보시면서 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양한 색감들이 굉장히 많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후진이 나왔을 때는요, 자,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3D 시스템부터 자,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모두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가 터치 패널로 변경이 되어 있는데요. 자, 에어컨 지금 체크하고 있는데 시원하고 아주 시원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양쪽 3단 통풍 시트와 3단 열선 시트, 핸들 2단 열선까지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다이얼식 기어 노브 옆에 드라이브 모드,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2개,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 스마트 키에서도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자, 이 스마트 키 하나로도 시동을 걸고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주차 보조까지 모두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면부 상태들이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도어 트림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들과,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사용하지 않았던 것 같은 아주 깨끗한 모습들 뒷좌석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죠. 자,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 armrest에서 <clears throat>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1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양쪽 3단 열선 시트 버튼이나 그 다음에 앞쪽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 자, 그리고 리어 커튼 버튼이나 라디오 이런 조전들 버튼들까지 여기서 만나보실 수 있고, 자, 에어컨 온도도 뒷좌석은 따로 이렇게 온도까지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walk-in 스위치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자, 이렇게 조수석 의자를 움직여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22년식의 화이트 바디 전국 최저가 G80 차량 제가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팀장이 소개해드린 이 G80 디자인과 정말 잘 어울리는 화이트 펄 색감의 대형 세단이고요. 자, 이 차량 가격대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22년 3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신차 보증 또한 남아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거기다가 3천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이 가성비가 정말 좋은 G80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이 3.5 터보 엔진도 기본적으로 다양한 옵션들이 아주 많이 추가가 되어 있어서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일단 popular 패키지가 추가가 됨으로써 안전사양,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들과 그리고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전자 서스펜션, 19인치 휠, 내부에서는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전자 계기판, 후측방 모니터 등 다양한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22년 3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요. 실키로수 96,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지는 않지만 제네시스 제조자 보증이 남아있죠. 5년에 10만 킬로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까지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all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6,800만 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아진 감가가 정말 많이 된 판매가는
3,690만 원. 3,690만 원에
G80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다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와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다 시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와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